덧덧밥입니다. 제가 영상을 오늘 안 찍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찍어야 되겠습니다. 왜냐, 지금 덧덧밥 사장이 바뀌었어요. 바뀌었는데 일단 내용을 한번 들어볼게요. 뭐 제가 뭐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들어보시는 게 좋겠죠.
저는 내려온답니다.
네, 제가 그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네?
뚫었던 사람.
서울에서 온 사람이 아니고요.
아, 유튜브 하시는 분.
제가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이 접니다.
아, 그래요? <laughs> 난 몰랐네. 아, 맞네. <laughs> 맞네.
대한민국의 그 하수구, 예.
저도 이거 하수구 대마왕 유튜브에 많이 봤습니다.
봤어요, 많이?
많이나 이거 때문에 막
예.
검색하다가.
검색하다가 유튜브에 그 동생이 누가 제가 부른지 모르니까 유튜브 유명한 사람 있다 하더라고.
아, 예. 예.
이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수구 치니까.
예.
아, 사장님이구나.
그 세계적으로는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유명하죠, 제가. 얼마 전에 저 왔었어요, 여기.
아, 예, 뚫었다 하더라고요.
아니, 그거 말고.
아, 다른 거 하러요?
여기 제가 지나가다가 그때 전에 사장님 그 결혼을 올해 연말쯤에 한다 그래가지고 결혼 언제 하냐고 물어보려고 왔는데 주인 바뀌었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왔다가 그냥 갔어요.
네. 네. 아.
근처에 일왔다가. 아, 근처에 일하러 왔다가.
근데 우리 직원이 있었나 봐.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바뀌셨어요?
네.
바뀌었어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왔다가 그냥 갔어요. 그 전화하니까 전화를 안 받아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우리도 전화는 안 한 지 좀 됐다.
중요한? 저희도 연락이 안 되죠.
예, 전화를 안 받길래 그냥 내가 뭐 저하고 통화하기 싫은갑다 싶어가지고 전화 자꾸 하면 좀 그렇다 싶어가지고 한두 번 하고 안 했거든요.
<laughs> 아, 그 음료수 하나. 아니, 음료수 뭐 하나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콜라 사이다.
혹시, 예, 콜라 주세요.
뭐.
혹시 통화되면 얘기나 좀 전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별로 기분 안 좋아하더라고.
여기 이제 오셔가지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그때는 사모님이 내려오셨나 보다. 제가 왔을 때 사모님 계셨었네.
아, 이분이 그 유튜브 보고 그때 뭐 불러가지고 뚫었다 가신 거.
아, 지난번에 오셨던 분이야.
네, 지난번에.
그때는 이쪽에서 장사하시던 분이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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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뚫고 얼마 안 됐잖아요. 1년도 안 됐을 것 같은데 막혔어요.
네. 이, 뭐, 연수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기 지금 상가고, 기름도 조금 나오는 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배관이 쳐져 있어요. 그때 제가 다 말씀을,
저는 그때 못 들어갖고
네, 배관이 다 쳐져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쳐져 있단 말이 무슨 말이죠?
배관이 그냥 꺼졌다고요.
꺼졌다고.
밑으로 땅으로 꺼졌다고요. 그럼 꺼져 있으니까 그 꺼진 부분에 물이 항상 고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나가는데 제일 마지막이잖아요. 여기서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고, 여기 물이 차오르니까 배관에 이제 물이 저 뒤에까지 차는 거고, 실제로 지금 문제 있는 데는 지금 이 대문 있는데 요 인근에가 다 쳐졌어요.
예.
그리고 시관로가 지금 이렇게 그냥 지나가거든요. 이 바닥에 이 하수구 그냥 꽂아놨잖아요. 이렇게 지금 밑으로 지나가는데 여기 오기 전에 문제가 있어요. 그럼 뚫어놓고 보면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게 보여요. 꺼진 자리에. 그러니까 그건 뭐 1년도 안 됐는데 막힌 거는 제 잘못이 아니고요. 배관의 구조적인 문제다.
그 잘못이란 말이 아니고 <laughs> 그냥 또 막혔다 이 말이고.
예. 네.
그럼 여기 꺼졌단 말은 그때 제가 여기 쪽에 전달받기로 뭐 C구역 하수구?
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 청소를 한번 의뢰를 해봐라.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 이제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저는 제가 할 일은 다 했기 때문에.
예. 아, C구역 하수구가 이 라인을 말하는 거예요?
예. 대구시 C구역이 아니고요.
아,
시요, 시. 예.
아, 대구시.
예.
제가 그때 전달을 그럼 제대로 안 받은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서 뭐라 그랬냐 하면 이쪽 라인에 뭐 C구역, C 하수구가 있는데 그 라인을 뚫어, 모래가 좀 있다.
예.
그래, 그거를 연락해 좀 뚫어봐라.
예.
이런 얘기를 전달 들었는데 C구역이 아니고 대구 C
네.
대구시에서.
하수구역이.
예.
일단 뭐 상태를 봐주세요.
예. 그 전에 사장님 소개받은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알아가지고 전화 주신 거예요?
얘기는 들었고 그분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이 들어갖고 잘 뚫렸다 해가지고 그 얘기는 들어서 네, 유튜브를 제가 검색을 했어요.
예. 그 누군지는 이야기 안 해주고. 전에 사장님 안 되겠네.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 하는 사람이 저라고 참 얘기를 했거든요. 잘 못 믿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고프로를 킨 거예요, 여러분.
아, 카메라가. 사장님, 그게 카메라예요?
네. 좀 멀리 좀 가 계세요.
아, 멀리요.
예, 위험해.
일단 지금 뚫리긴 뚫렸는데 전에하고 비교했을 때 상태가 더 좋지는 않을 거라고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질 건데 저쪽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가까이 계시면 안 돼요. 좀 나오세요. 와우. 에헤. 전에 왔을 때보다 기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더 많아요.
예.
전에 왔을 애들보다 우리가 장사가 더 안 되는데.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바뀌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 8월 달부터 장사 시작했어요.
8월달.
네, 8월.
불 튀기거든요. 저 일로 나오세요. 일로 나오세요 그냥.
아니 옆집에 여기 미용실 사장님 요 번호 적어 가셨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또 쓸 일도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네, 여기.
전에 여긴가 저긴가 나오셔가지고 저 아신다고 막 그랬었는데.
사장님 제가 유튜브 많이 보십시오. 하수 뚫는 거 많아요.
많아요?
사장님 유튜브 가시면 많던데 지금 수시로 보는데요.
아, 나가는데 또 막혔다. 와, 골 때리네. 기름이 많네요. 아, 장사가 좀 잘 됐나 보네. 그 전에.
그전에는 시간도 길었고.
나가는데 여기가 또 막혔어요. 물이 차면 안 되는데. 이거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아, 프랜차이즈요.
수성구에서 얼마 전에 한번 시켜 먹었어요.
아.
하수구가 막혀가지고. 아, 제가 청소 한번 해드릴게요. 예. 그 물 한번 제가 싹 뿌려드릴게요. 네. 옆집에 저 청소 한번 해주고 와야 되겠는데. 옆집에.
뭐라 그래요?
좀 튀겼어. 뒷집 청소까지 해줘야 됩니다. 아씨, 아까 맨홀로 튀어 올라가지고. 여긴가?
아니 그 물로 청소해야 되겠던데?
제가 호스 넘겨놨어요. 예, 호스 넘겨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응.
계단이 여기도 이런 물가 한 번씩 무슨 젊은
응. 물 한번 싹 해드릴게요. 물 빠지는 데 있잖아요, 맞죠? 물 뿌리면 바닥에.
저쪽으로 빠지.
예. 죄송합니다.
여기하고 엉망.
예. 물 튀기니까 잠깐만 좀 비켜주세요.
청소해드렸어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전화 드릴게요. 예.
우리가 물이 안 들려 그대로 있는데 여기 내가 씻어놨다.
어디? 보시다.
이래 다 냄새 난다.
알았어. 퐁퐁을. 아, 안 돼, 안 돼. 이게 위험해. 왜 퐁퐁을 좀 해. 내가 묻혀가지고 갈게. 걸레에다가. <laughs> 알았어. 퐁퐁을 좀 묻혀 갈게요. 예. 예.
다 가지고 갔네요.
아, 이제 한 번 더 해줘야 돼. 퐁퐁을. 야, 여길 못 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사장님, 잠깐만요. 나오세요. 보이시죠?
그게 뭔가요?
저 아까 전에 이제 지금 처박혀가지고 잘 나가다가 저 앞에 가가지고 지금 물이잖아요.
꺼졌다는 거? 예. 예.
물에 이렇게 잠겨 있으니까 한번 막혔을 때 뚫리는 것도 기름이 많으면 안에가 막 뻑해지니까 그냥 물 같으면 그냥 밀어붙이면서 다 흘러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안에 이제 그 기름들이 응고됐던 게 떨어지면 이게 막 죽처럼 뻑뻑해질 거잖아요.
예.
그러면 잘 안 흘러가요.
그게 대문 바깥쪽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지 나가기 바로 전이네.
그러니까 각도가 너무 지금 막 심해요. 마이너스 지금 막 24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당기면 지금
<laughs> 마이너스 24도 걔도 몰라요. <laughs> 예.
각도가 이렇게 여기 90도잖아요.
예.
60도, 뭐 40도, 뭐 20도 이런 식인데 마이너스면 이렇게 이 방향이죠.
예. 아. 아.
이 방향.
예.
길이가 지금 여기 한번 좀 잡아보실래요? 여기. 거기서 그냥 배관에서 딱 대봐요. 그 끝에 맨홀 끝에서 한번 딱 대봐요. 예. 앞으로 좀 더. 지금 나왔잖아요, 지금. 거의 지금 바닥 쪽에 위치해 있는 것 같다고요, 지금. 얘가.
지금 굽어진 데가 어느 쪽 부분 거기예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일직선으로 나가니까, 일단 배관은.
시전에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 청소를 좀 해주면 안 되겠느냐.
아니, 그거를 전화를 그때도 제가 하라고 얘기는 하긴 했었는데, 이 봐봐요. 전부 다 심하게 지금 기름이 이렇게 묻어있던 흔적들이 이게. 여기 안쪽에는 청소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해야 돼.
이거는 왜 안 돼요? 지금 여기 벽에 달라붙어 있는 기름.
요 때를 깨다가 죽어요. 그냥 파가지고 손으로 파가지고 퍼내요. 배관만 청소할 수 있어요. 노즐 빠지면 사람 죽어요. 맞으면. 자, 됐어요.
작업은 다 끝났어요?
네. 물 청소 한번 해야 되고.
또 사진으로 보니까 속을 시원하게 뚫리네. 우리도 위에서 뚫어뻥이라도 네. 청소하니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뚫어뻥이라도 좀 뚫고 가는 거 말고 그러면 저기 그냥 열어가지고 뚫어뻥.
막힐 때마다 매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고, 여기 수위가 딱 차오른다 싶으면 어차피 여기서 막 여러 번 꺾이고 그런 게 아니고 쭉 간단 말이에요. 근데 저기 차오르는 거를 좀 오랫동안 방치해버리면 여기서 저 안에 구간에도 물 흐름이 안 좋아지면서 기름이 다 쌓이니까 여기 조금 수위가 차오르고 문제가 있다 싶을 때 그냥 뭐 돌돌이 스푼이라도 사가지고 좀 뚫어가면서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는.
처음에 이건 줄 모르고 이 머리에 이걸 캠을 끼고 오셨길래 저걸 왜 끼고 왔지?
아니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이 사장님이 희한하게 또 서울에서 전에 유튜브 하는 사람이 와가 뚫고 난 뒤에 오래 갔다 하길래 그 말 듣고 하도 웃겨가지고 내가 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아, 며칠 지나면 올라오는 거예요, 이거? <laughs>
보고 재밌으면 올릴게. 그 전에 사장님 나중에 전화 통화되면 결혼 언제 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전화를 안 받아. 전화하니까.
혓발을 이래놓고
전에하고 좀 바뀌긴 바뀌었네요.
바뀌었네.
이게 없었는데.
이제 한 식탁이 다 했습니다.
TV가 눈에 뭐?
안 막히게 좀 잘 좀 쓰세요. 이게 뭐 뚫어뻥 같은 그런 거 붓는 것도 좋은데 뜨거운 물 같은 거 한 번에 좀 많이 부어주고 하면 좀 더 괜찮아요.
네. 네.
이 전체 배관이 좀 한 번에 많이 부어야 돼요. 그래야 좀 청소가 좀 되고 하니까 기름이 응고되기 전에 이제 좀 흘려 보낸다고 생각하고.
네. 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문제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조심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덥덥 작업 마무리 해드렸습니다.